아, 오늘 주택 매매 가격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억 칠천에 삼 층 건축물의 소유자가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 기회가 될 수 있는 배경에는 소유자분의 안타까운 사정이 있겠죠. 협소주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 대표입니다. 저는 오늘 미군 부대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협소주택 많이 보셨겠지만 오늘은 정말 매매 가격을 대폭락하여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기존의 매도 호가 삼억, 다운된 금액 이억 이천, 또 한 번 더 다운이 돼서 현재는 일억 칠천의 초초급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건축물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건축물의 외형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내가 바로 협소주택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의 전면이 굉장히 좁은데도 불구하고 반듯하게 건축물이 올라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외벽에는 화이트 톤의 스타코 마감과 징크의 적절한 조화를 이루어서 신축주택이다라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좌측편을 보게 되면 인테리어 블럭이죠. 큐블럭이라고 하는 벽돌로 우리 집 토지의 경계를 만들어 놓았고요. 앞쪽에는 테라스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 데크 작업까지 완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축물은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건축물 바로 앞쪽으로 단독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사실상 이 공간은 국유지로 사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 면적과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로 또한 상당 부분의 국유지가 섞여져 있습니다. 옆집과 우리 집 그리고 뒷집 모두 국유지가 걸쳐져 있는 관계로 큰 민원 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땅에 건축을 하려면 최대한의 건폐율과 용적률을 살려서 지어야 합니다. 건축사분과 오늘 집을 지은 건축주분 많은 고심을 통해 오늘 집을 지었지만 개인적인 사정으로 정말 가격을 대폭락하여 이제는 급매로 진행을 하네요. 자, 주택 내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및 신발장 공간이고요. 우측편을 보게 되면 키 큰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은 조그마한 거실과 주방 공간으로 활용될 부분입니다. 좌측편에 여백의 공간 살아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동선으로 베란다 공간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싱크대와 그리고 냉장고 비치할 수 있는 공간, 위쪽을 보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층 부분에서 사용이 가능한 욕실 공간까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좋습니다. 준공연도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일 날 준공이 된 건축물이라 그 이후에 아무도 살지 않았기 때문에 내부 컨디션은 확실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계단실 폭 또한 굉장히 큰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불편함이 없고요. 좌측편에 핸드레일 만들어져 있습니다. 미끄러질 염려 전혀 하실 필요 없겠죠. 자, 저는 일 층 부분 확인을 해드리고 이제 이 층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 층에서 가장 먼저 만나볼 공간은 공동 욕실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인테리어 마감 크게 손볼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층 부분의 첫 번째 방으로 사용될 공간이고요. 실질적인 주거 공간은 여기입니다. 좌측편에 채광창, 그리고 정면으로도 채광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 옵션으로 벽걸이 에어컨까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침대를 놓거나 뭐 티비를 설치하거나 컴퓨터를 설치하더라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늘 주택 미군 부대 앞쪽이니까 미군에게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임대를 해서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아니면 조그마한 사무실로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조그마한 사옥으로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 안성맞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계단 더 올라오게 되면 여기는 다락 공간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층고 높이가 조금 낮습니다. 제 키가 백칠십오 정도가 되는데요. 좌측편 끝쪽으로 오게 되면 벽이 되지 않지만 아래쪽 진입하는 공간으로는 벽에 머리가 닿입니다. 그 부분 충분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협소주택입니다. 토지평수 작고요. 건축물의 연면적도 작습니다. 그래서 매매 가격도 현재는 많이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건축물의 외형과 그리고 내부 앞쪽 공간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실 테니 건축물의 개요 빠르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토지평수 십육 점 삼삼 평, 건축물의 연면적 십사 점 팔팔 평, 삼 층 부분의 다락 공간 포함하게 되면 조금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매 가격 일억 칠천입니다. 대출은 저희와 상의를 해서 따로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건축물 총평하겠습니다. 조그만한 땅에 예쁜 주택입니다. 하지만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좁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렴한 금액으로 임대를 해서 임대사업 목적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개인적인 사택, 개인적인 사업 용도로 쓰기에 딱 적당할 것 같네요. 자, 오늘 보신 영상 어떠셨습니까? 오늘 보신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여기까지 마스터하우스 대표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